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택배가 오는 날에는 종이랑 뽁뽁이는 사둥이들의 장난감이 된답니다. 아주 난장판이죠? 펩시가 동생 랑이랑 놀아주고 있어요. 집을 난장판을 만들어놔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졌나 봐요. <laughs> 덩치가 제일 큰 콜라는 평화주의자이고 펩시가 실제로는 우리 집 일진이랍니다. 너무 신나게 놀아서 청소하려다 포기하고 실컷 놀게 하고 있는 중이에요. 개판 5분 전이 아닌 5분 후가 이렇답니다. 집이 이상해진 걸 이제야 눈치챈 것 같죠? 펩시가 봐주지 않으면 랑이는 절대 못 이기죠. 얘들아, 신났어? 신났어? 젤리 언니가 랑이한테 덤비는 펩시를 막아주고 있어요.
아기 놔둬. 놔둬. 왜 못 놀게 해? 나 좀 내버려둬. <laughs> 나 좀 내버려둬. 나도 뛰어놀 나이가 됐다고.
아나, 이 오빠 진짜.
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셨죠? 감사합니다.